하나님의 자녀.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는 지구상에서 어떤 것보다도 바꿀 수가 없지. 하나님의 자녀처럼 얼마나 감사해. 이건 누구냐? 만든 자의 자녀가 됐거든. 또 만든 자, 어, 하지만 아들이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 죄사함 받고, 예수님 때문에 죄사함 받고, 예수님 때문에 모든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이 자녀 됐거든요. 자녀가 이거는 무슨 뭐 엄청난 거죠. 왜 자녀냐? 영원한 자녀니까. 여기서만, 이 땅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하늘나라 가서도 영원히 살 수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우리 이것처럼 자녀가 이것처럼 존경했어. 왜 자녀는 아버지 마음을 알아요. 또 아버지는 자녀 마음을 알기 때문에, 자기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이 자녀 된데도 이렇게 자녀 됐는데, 많은 자녀가 됐는데도 지금 어떻게 했어요? 이런 온역 때문에, 이런 문제 때문에 많이 세상으로 가서 아마 이 온역 때문에 죽은 사람 많을 거예요. 그 사람들 다 어디 갔나? 회개 안 했으면 다 죽고. 다 죽고. 자녀까지 됐는데. 아, 생각해 보세요. 자녀까지 됐는데 지옥 가면 얼마나 불쌍해. 응? 하나님 자녀까지 됐는데 지옥 가면 얼마나 그러겠지요. 아, 자녀 됐는데 감히 지옥 가겠어요? 천국까지. 근데 아무리 자녀 됐어도 하나님은 뭘 못한다고 그랬어요? 거짓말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돼도 말 안 들으면 그냥 지옥 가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자녀된 이 특권, 엄청난 특권이, 이 특권이지만 세상의 염려와 이런 온역 때문에 교회 안 나가고 하나님과 자녀가 떨어져 있고 얼마나 그러다가 죽었어. 그러다가 오늘 어디가? 세상이 아무리 좋아도 세상은 끝이 없어. 그러나 하나님은 끝이 아니라 지금부터 영원 정말로 천국이 있고 정말로 지옥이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감각이 없는 거예요. 감각이 없어요. 감각이 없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분명하게 확실하게, 아니 생각해 보세요. 자녀되고 얼마나 이거 얼마나 이거 이거 돈 주고 살 수 있나요? 이거 뭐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이 큰 것이 자녀예요. 자녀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같은 죄인을 택함 받아서 영원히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자녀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바꿔줬어요.
아멘.
이걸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되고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을 멀리 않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로마서 팔 장을 다 찾으세요. 로마서 팔 장을 다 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을 보겠어요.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니라. 확실하게 하나님 자녀.
아멘.
자, 여러분, 하나님 어디 있어? 우리 오순절을 이천 년 전에 오순절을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지금 어디 있어? 자녀된 사람만 성령이 있어.
아멘.
자녀 되지 않으면 성령이 없고 누가 있어? 마귀가 들어가 있지.
아멘.
우리와 세상 사람과 똑같, 그렇죠? 얼굴도 똑같고 몸도 똑같고 똑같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누가 있어? 성령이 와 있어. 믿지 않는 사람은 마귀가 들어와 있어. 그러니까 틀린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니라. 증거하시나요? 이걸 알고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귀한 사람이요, 얼마나 복 있는 사람이요, 이걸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어때요? 한번 봅시다. 조승리는 복 있는 사람이다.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요. 내가, 내가 천하다고 생각한 게 아니라 복 있는 사람.
아멘.
응? 복 있는 자요. 그게 이걸 알아야 하는데 이걸 모르니까 우리는 응? 큰, 큰 것만 보고 그러죠. 우리는 바로 자녀의 권세가 그래서 뭐라 했어요? 영접하는 자, 그를 믿는 자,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권세. 권세가 있으니까 오늘 어때요? 오늘 사십 분, 거의 뭐 사십 분도 더 했어요, 찬양을. 그러나 보세요. 하나님의 자녀는 뭐, 그 찬양도 있는 마찬가지로 홍해치고 막는다 해도 파도가 밀려 바람이 밀린다 해도 누구 모셨으니까? 예수님 모셨어요. 예수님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우리 마음에 있잖아요. 걱정이 없어요. 하늘이 무너진다 해도 뭐 무너진다 해도 걱정이 없어. 그러니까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을 확실하게 하나님을 최고로 자녀답게 사랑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자녀답게 아버지를 사랑하고 최고로 사랑해요. 자, 요한복음 일 장에 나와주세요.
자, 요한복음 일 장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보겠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고 하잖아요. 권세.
음,
이 권세를 가져서 이거 뭐야? 풍랑아 바람아 잠잠해, 잠잠해져요. 진짜. 내가 해봤으니까.
음,
응? 잠잠해져. 그리고 심지어는 똑같이 뭐 천둥이 막 그때 내가 천둥을 팍 산에 가서 여러분 산을 아마 쑥답이라 못 가나 몰라. 못 갔어요. 아닌 거야. 우리처럼 아카시 굿을 못 봤으니까 아카시 굿 못 봤어요. 지금 산에 우겨졌을 거예요 지금.
음,
아카시 굿 몰라. 꼭 꺾고 왔는데 언제 뭐 간사가 몰라. 그렇지만 이 하나님의 권세, 그 천둥이 막 무서워서 내가 산에서 똥을 쌌다고 했잖아요. 쌍을 쌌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할 수 없어. 막 여기다 막 때리는데 뭐 불이 막 때, 그거 죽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야, <laughs> 아니 생각해 보세요. 막 짜자자자 막 여기 때리니까 뭐 어, 죽지 뭐. 근데 이게 기분이 나쁘잖아. 기도를 가서 벼락 맞아 죽었다고 이거 독이 안 되잖아. 천둥이 쳐서 죽었다고. 아, 그 속상해. 그래서 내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가만히 기도하는데 그래. 야, 야 그래요. 내 속에서 야, 너 말이야. 그걸 뭘 무서워냐? 네 속에 누가 있냐? 응? 나 있지 않느냐? 성령 있지 않느냐?
음,
그러는 거야. 그래서 막 또 치는 거야. 두 번째 또 이제 갔는데, 아, 그래서, 아, 그렇지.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천둥은, 이, 이 천둥 번개는 저 어디 북쪽으로 떠나가라.
음,
떠나가라. 하니까 이게 다다다다 물러가요. 그게 뜨는 것이.
음,
내가 바람도 좋지, 바람도 세게 하고 다 했는데 이게, 이게 겁나 그냥 했더니 쓰더라. 이거. 이게 아예 산에 올라 비가 오고 천둥을 친다. 그러면 아예 그거부터 해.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저거는 멀리 갈 줄 알면 얘가 막 치다가지고 다다다다다 가요. 이걸 한번 내가 체험을 해봤어요.
음,
마찬가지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두려울 게 없거든.
음,
하나님 일자 하나도 없거든. 우크라이나 끝나요. 봐요. 봐요. 우크라이나 얼마나 기도하는데 그분들이 또 여기서 선교사 얼마나 끝나버린다니까.
음,
그러니까 그는 혼자고 우크라이나는 러시아는 혼자예요.
음,
그러나 미국인가 영국인 뭐 다 갖다 물자 지원하는 게 종교자 팡팡 쏘니까 다 죽어버리니까 깨비 돼야 안 돼. 혼자 안 되는 거지. 그렇다고 지가 핵 쏘면 푸틴 너는 안 죽어? 다 죽어요. 여기다 쏴버릴 테니까 다 죽지요. 그러니까 못하는 거야. 지는 거예요. 하나가 어떻게 이길 수가 없잖아. 다 쏴버려. 최신 무기를 갖다 다 쏴버리는 미국에 갖다 주니. <laughs> 한번 생각해보세요. 최신 무기 갖다 막 주는 거예요. 직접 군인하고 그냥 먼저 들어가서 쏴라 그냥 멀지도 못해 그냥 얘다가 다 했으니까 팡 쏘면 그냥 다 이번에는 막 장교들이 막 사백 명이 다 죽여버리잖아. 봐봐. 여기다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뭐 최신 무기 다 주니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야? 지금 육십팔 일 만에 손드는 거지 뭐 걔들 못하는 거지. 할 수가 없는 혼자. 그래서 이승만 우리 초대 대통령이 건국 대통령이 뭐야? 뭉치면 산다고 그래. 뭉치면.
아멘.
뭉치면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무리 러시아가 응? 저기에도 각 미국의 최고 최신 무기 영국에서 막 우리 대한민국 다 주니 이게 어떻게 할 거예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 안 돼. 그랬다가 쏘면 자기는 안 죽어? 다 죽지, 자기도. 다 죽어버려, 자기도. 그렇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까불면 안 되고 그냥 겸손하게 서로 사는 거예요. 전쟁도 다 마귀가 하는 거예요, 이거. 마귀가 한다고 그래, 성경에 보면. 그러니까 다 하나님 손에 있는 내가 우리가 막 우크라이나를 막 예수 믿는 사람 얼마나 지금 막, 막 많이 더, 더, 더 넘쳐. 왜? 하나님 살려달라고. 평안하면 예수 잘 믿을 것 같아서 평안하면 예수 안 믿어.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지요. 역사하지요. 이걸 아세요. 육십팔 만에 지금 서버린 거예요. 이제. 무슨 뭐인가? 그러니까 혼자 까불려도 소용없어. 그게 이제 러시아는 이렇게 부도나죠, 이제. 부도나죠. 이거 무슨 얘기냐? 함부로 하나님의 지시가 있지 않으면 하지 마요. 그래서 다윗이 멋있는 사람은 왕이 돼도 하나님 올라갈까요? 말까요? 가라. 어, 가면 이기는 거예요. 싸움에서. 가지 마라. 안 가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매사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안 돼. 그러니까 혼자 까불어봤자 중국이 둘이 까불어봤자 어림없어. 이 서방은 얼마나 많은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만 그것도 꼼짝 못하는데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내 편이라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 내 편 뭐 걱정할 거 없지.
응? 뭐 원자탄이 떨어진다 걱정 없고 그냥 죽으면 천국이라 까짓 거.
음,
더 살라고 할 것도 없어. 죽으면 천국이라.
음,
무슨 응? 상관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응? 자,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을 까불어. 죽어 죽어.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 잘 믿는 사람 막지? 그 누구를 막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한 거야. 죽어. 죽어버려. 까불면 큰일 나. 누구를 막는 거야?
음,
하나님 대적한 사람 잘 되는 꼴을 못 봐. 성경에 보면은. 그리고 왕도, 왕도 이스라엘 왕이고 유대 왕이고 모든 왕이라도 하나님 뜻대로면 태평을 이뤘어요. 그러나 하나님 반대로 이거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자녀도 망하고 왕도 다 망하는 거야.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전무후무하게 하나님을 잘 섬겨요.
음,
그러면 여러분 주님 나라 갈 때까지 걱정 없고 천국 가도 걱정 없고 자녀들도 딴 거 없어. 야! 너는 하나님을 최고 잘 믿어라.
음,
이게 본이 돼야 돼요. 그러면 부모는 하늘나라 갔어도 너도 그렇게 쓰임 받는 거야. 그런데도 안 하면 망하는 거지, 망하는 거야.
음,
망하는 거지, 망하는 거. 이 땅에 태어나지 않은 게 좋지. 태어났으면, 안 태어났으면 천국도 모르고 지옥도 모르니까.
음,
어? 그러나 태어나가서 지옥 가면 얼마나. 여기서 이 땅에서 뭐 아파트 뭐, 뭐 육십 평짜리, 칠십 평짜리 살아봤자 그게 뭐 얼마나 살아? 얼마나 살아? 여러분 그런 거 보지 말고 아버지를 자녀이기 때문에 아버지 마음을 시원하게, 주님 마음을 시원하게, 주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게 시작.
음,
조승리도 시원하게 하라고. 그러면 열어진다고. 이걸 모르고 사는 거야. 자, 누가복음 이십 장을 봐요. 누가복음 이십 장이요. 누가복음 이십 장을 다 피세요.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육 절을 봐요. 자, 저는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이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한번 우리가 부활되면 죽을 수도 없고 우리는 영원히, 예? 예수님 어디 부활돼서 살도 있었죠? 뼈도 있었어요. 또 먹을 수 있었어요.
음,
먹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형태로 부활되는 거죠.
음,
부르는 형체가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거 정말 이거 감사 감사. 응? 감사 감사해야 돼요. 근데 이걸 모르고 그냥 세상 거 큰 것만 보고 살지만 세상은 끝이 와요. 하나님은 영원한 것이에요. 이걸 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호세아 일 장을 봐요. 호세아 일 장이요. 호세아. 응? 다니엘서 끝나면 호세아가 나오죠. 자, 호세아 일 장 십 절을 보겠어요. 자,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다의 모래같이 되어서 측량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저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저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사신 하나님의 자녀라 할 것이라. 사신, 사신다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 얼마나 좋아 여러분. 이 아까 했잖아, 읽었잖아요. 요한복음. 살아계신 자녀. 어? 하나님의 자녀라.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로 불평하지 마시고 원망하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 자녀된 것만 이것만 갖고 살아도 우리는 한량없는 하나님 은혜로 우리 갚을 길이 없는 거예요. 나 같은 영원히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준 거 이거 어떻게 갖고서 어떻게 갖고서 아 생각해 어떻게 갖고 뭐해서 갖고 갚을 수 없어요. 우리는 그냥 하루하루 사는 게 하나님의 은혜지. 응? 하루하루 사는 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큰 은혜를 예? 온전히 온전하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시편 이십구 편을 성경 가운데 시편이에요. 이십구 편. 자, 이십구 편을 나와요. 시편 이십구 편 일 장을 보겠어요. 일 절. 너희 권능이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으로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응? 하나님께 우리 영광 돌리는 거지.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요. 우리 이걸 아시고 우리 이 큰 하나님의 사랑이 누구에게 있어? 하나님께만 있어. 이걸 아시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려울 게 하나도 없어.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면. 아멘.
불어와도 무섭지가 않아요. 서북풍이 불어와도 두렵지가 않아요. 바람은 부지저 잠잠게 하신 예수님 모셨으니 염려 없어요. 능력에 나의 주님 함께 계시오니 모진 바람 불어와도 찬양하며 살래요. 폭풍우가 몰아쳐도 무섭지가 않아요. 거센 파도 밀려와도 두렵지가 않아요. 하늘을 향하여 잠잠케 하신 예수님 모셨으니 염려 없어요. 능력에 나의 주님 함께 계시오니 험한 파도 밀려와도 찬양하며 살래요. 오 예수가 만군이요 무섭지가 않아요. 요단강이 다가도 두렵지가 않아요. 지팡이 내밀어 건너게 하신 예수님 오셨으니 염려 없어요. 능력에 나의 주님 함께 계시오니 장애 있다 해도 찬양하며 살래요. 오늘 철저히 회개하고 자녀 가진 사람이 후회하고 살았습니까? 철저히 회개하는 시간 갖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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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자녀 가진 자가 뭐가 두렵습니까? 죽음이 두렵습니까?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아니합니다. 왜? 우리는 내가 지은 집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은 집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시고 예수의 피로 씻어주시고 두려웠습니까? 고난이 있었습니까? 괴로움이 있었습니까? 슬픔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정말 이거 주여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씻어주시고 어떤 것이 두려울 게 없어요. 오늘 죽임을 당해도, 오늘 주님이 불을 당해도 두려울 것이 없어요. 철저히 회개하고 철저하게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산다면 아무것도 두려울 게 없어요. 아버지, 예수의 피로 말씀대로 못 사는 걸 예수의 피로 씻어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온전하게 하시고 오늘도 주의 놀라우심이 임하게 도와주시고 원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온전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관하시고 이루시게 도와 주님, 주님 역사에, 주님 역사에, 아버지의 역사에 주시고 충만함을 주시고 주께서 역사하시고 주의 아버지 하나님 역사에 주시고 없어서 주님 우리 하나님 열어주시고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회개했습니다. 이 오늘 아버지 하나님 붙었던 저주받은 것들은 다 떠나가고 악한 것들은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저주받은 악한 것들아, 쌍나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